네, 반갑습니다. 랩을 맡고 있는 최화준입니다. 여기 밑에 보면 아시다시피 저 말고 세 분이 더 있고요. 어, 기존에 저희 랩을 거쳐간 분을 따지면 한 열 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여기 하게 된 거는 글쎄 사실 점심시간이어서 감사드리고 <laughs> 어, 계셔서 여기 왜 저를 초대했을까 좀 고민을 해보다가 여기 발표하라 그랬을 때 다들 엔지니어 분들이셔가지고 음, 그냥 뭐 블랙스완이란 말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냥 좀 특이점이 있으면은 어, 블랙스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모두연에서는 보기 드물게 사회과학을 연구하는 것 같아서 어, 한 것 같습니다. 어, 사회과학을 어, 왜 하냐 이런 거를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굳이 여기에 목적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저희가 연구한 걸 알려드리는 거고, 어, 두 번째는 저런 게 연구가 돼? 라는 거에 대한 것도 조금 알려드리면 좋겠고, 세 번째는 제가 어, 엔지니어분들이랑 같이 일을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걸 해보시면 어떨까, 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음, 사회과학은 인과관계를 추론하는 영역입니다. 엔지니어 에이아이와는 좀 다릅니다. 에이아이는 prediction을 하는 영역이죠. 그래서 좀 기본적으로 알고리즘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알고리즘이요. 어, 사회과학 랩을 시작한 이유는요, 별건 아니었고요. 정말 저의 작은 호기심 때문에 시작을 했습니다. 어, 사회과학, 저도 사실 수학과를 나오고 그래가지고 어, 사회과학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대학원에 진학을 하면서 사회과학 쪽으로 많이 옮겨왔고요. 어, 사회과학을 하는 이야기는 저한테는 사실 사람 사는 이야기여서 그런 게 가장 큽니다. 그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뭐 제가 하는 것보다 사실 지난 이 년간 우리나라에서 어떤 논문이 가장 인기가 많이 있었나를 국내 논문을 대상으로 한다 그러면 어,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예, 예, 조금 어이가 없죠. 예, 실제로 지난 이 년간 우리나라의 논문에 가장 많았던 상위 다섯 개를 꼽으면 이게 나옵니다. 어쨌든 기술의 세상이긴 해도 사람 사는 이야기는 궁금해하는 것 같고요. 그 중에 일 번 썸타기와 어장관리에 대한 철학적 고찰, 이거는 아직도 <laughs> 스테디셀러이면서 베스트셀러입니다. 예, 그리고 굳이 여러분들이 좀 가, 관심을 가지실 만한 영역을 따진다면 오 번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에서 인공감정으로 라고 있죠. 제가 이거 보여주면 다 일 번 논문을 저에게 보내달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뭘 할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했는데 어, 사실 사회과학이 재밌는 이야기는 저한테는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가진 토픽은 이거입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 중에 가장 재밌는 이야기는 그렇죠. 칭찬보다는 욕이죠. 예, 예, 칭찬보다는 험담이고, 남을 자기 얘기도 그렇지만 남들 얘기하는 게 재밌잖아요. 술자리에서 인공지능 얘기하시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토픽을 찾는데 저희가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찾은 게 뭘까 하냐면 한문철 티비를 갖고 좀 뭘 해보자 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한문철 티비는 참 사람들이, 저분이 변호사잖아요. 세상 억울한 이야기를 많이 들으시고, 그리고 모두 다 여기 계신 분들 차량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사고가 났다면 한 번쯤 찾아보는 채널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갖고 무엇을 해보자 했습니다. 이거를 갖고 한 이야기 중에 어 사실 시작점은 토픽을 정하기 전에 저희의 시작점은 이거였고요. 저희 랩은 사실 이천이십일 년 가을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 랩, 랩장 두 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한 분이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어, 못 하셨고, 그때도 한 네 명 정도의 연구원분들이 계셔서 한 다섯 명, 여섯 명 정도가 했습니다. 근데 시즌 원이 끝나고 십이 주잖아요, 랩이. 그런데 사 개월 정도 조금 오두연에서 paper lab이란 걸 만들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논문을 쓰기 위해서 모였는데 그때 잠깐 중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봄, 가을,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쯤에 시즌 투를 시작을 했고, 어, 십이 주와 관계없이 저희는 논문 투고를 목적으로 하게 됐는데, 사실 제가 이거를 시작하게 된 거는 저 엠아이에스 Quarterly라는 논문에서 어, Digital Technology and Social Justice라는 말이 나와서 너무 흥미롭겠다 해서 이걸 같이 해볼 만한 사람을 찾기 위해 시작한 랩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뭐 했고요. 현재는요, 저와 함께 세 분의 분들이 더 계시고, 어, 제가 논문을 쓴다 그래서 교신 저자 한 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어, 에트리라는 곳에 어, 저희가 에이피아이를 이용해 가지고 논문을 조금 썼습니다. 그래서 공모전에 참여를 했는데 어, 뭐 여기 계신 분들처럼 뭐 엄청나게 좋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고, 네, 소소한 네, 식사권을 좀 얻었습니다. 어, 그리고 쓰다 보니까 생각보다 내용이 재밌어서 지도교수, 지도교수님은 아니고 저희 교신 저자가 이제 이화여대 교수님이신데 어, 국문 투고하지 말고 영문으로 해보자 그래서 지금 영어로 작업을 끝낸 상황이고, 학술지를 어디 낼지만 조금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물론 넣는다고 다 되는 건 아니죠. 하지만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논문에서 사실 그 이름을 가져와가지고 랩 이름을 정했고요. Tech and Social Justice Lab이라고 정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티에스제이 랩이라고 이렇게 저희끼리는 얘기를 하고요. 음, 사람들이 사실 뭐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이런 걸 보면서 정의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 사실 정의라는 건 사람마다 다르죠. 뭐 민식이법만 해도 맞다 틀리다 그러고, 뭐 이- 지금 대통령에 대해서도 찬반이 어떤 건 정의롭다 아니다라고 어긋- 어긋나죠. 그렇다면 사람들이 정말 어, 뭐가 정의로울까에 대해서는 좀 시대마다 다르고 그런데 오늘 시대는 어떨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사법부의 판결을 법적 정의라고 내렸고요. 법 목적에 보시면요. 그리고 사회적 정의는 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람마다 다른데, 그래도 사람들이 인터넷에는 자기의 익명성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날의 사회적 정의는 인터넷에 있는 소셜미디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얼마나 차이가 날까라고 해봤는데 그 두 개의 의견이 다 있는 걸 저희가 고민을 하는데 그런 샘플을 찾는데 거의 세 달에서 네 달이 걸렸습니다. 시즌 원이 그거 찾느라고 거의 끝났고요. 결국 그래서 한문철 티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샘플로 저희가 한문철 티비를 하게 됐는데 한번 저희가 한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도 한번 의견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라디오 소리가 나오는데요. 라디오 소리요. 라디오 소리에서 행복했어요. 이런 노래가 나옵니다. 네, 컬투쇼입니다. 가, 가겠습니다. 오랜 날,
오랜 날. 아, 조금만 더 불러주세요.
네, 옛날, 오랜 날. 어, 이 차 봐라. 아이쿠.
너무 행복했어요.
아이고, 안 행복해요. 지금 사고 났는데. 예. 컬투쇼에서 행복했어요 나오는데 안 행복해요. 나 잘 가고 있었어요. 네, 블박차 잘 가고 있는데, 자, 옆에서 이 차로 차가 저 택시처럼 미리 여유 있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요 차 보세요. 지금 싹 칼치고 들어도 멈춥니다. 아이,
행복했어요.
안 행복해요. 안 행복.
자, 여기까지만 보고 여러분들은 이게 누구의 문제가 크다 그럴지에 대해서 각각 다른 의견을 가지실 겁니다. 앞에 있는 그 승합차라고 해야 되나요? 그 에스유브이가 잘못했을까요? 아니면은 이 지금 영상을 보내신 분이 더 잘못했을까요? 백 대 영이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시고 실제로 이 영상에 보면 투표를 합니다. 예, 뭐 백 대 영, 구 대 일, 팔 대 이런 걸로 해서 하는데 사람들 의견도 다 다르고 밑에 댓글도 굉장히 다릅니다. 어, 실제로 이게 법적 판결이, 판결문이 있는 영상입니다. 항소심에서 보면요, 이 영상을 제보한 사람이 블박차라고 하죠. 예, 삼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다고 판결이 나왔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팔 대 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오 대 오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고 백 대 영도 계실 겁니다. 저희는 사실 되게 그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맨 처음에 연구는 이게 몇 대 몇이 맞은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싶었는데 그거는 알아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게 판결이 나왔으니까 이 판결에 대해서 사람들이 동의를 하냐 동의를 안 하냐 되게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되게 한문철 티비의 영상이 몇, 몇 개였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 판결문이 나와 있는 이렇게 유튜브에 보시면요, 이 그 밑에 클릭을 description 쪽에 클릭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판결문이 나와 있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판결문이 있는 영상만 추출을 해보니까 총 백오십사 개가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연구를 진행을 할 때. 그럼 백오십사 개의 댓글을 분석을 하면은 사람들이 이, 이, 이 사고에 대해서 판결이 나왔는데 이 판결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본 거죠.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 댓글이 뭐 판사들도 정신 차리고 올바른 판결을 내리는 자존, 자존심 가져야 뭐 해가지고 대체로 불만이 많죠. 그럼 진짜 불만만 있는 건가 궁금해서 저희는 왼쪽에 보신 것처럼 이 판결문을 법적 정의라고 생각을 하고 대변한다고 생각을 하고 오른쪽에 댓글은 사회적 정의를 대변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에 과연 사회적 정의가 얼마나 법적 정의에 동의하나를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한 게, 예, 만 오천 개의 영상이 올라가 있네요. 그래서 백오십사 개의 댓글을, 아, 백오십사 개의 영상을 가져왔고요. 백오십사 개에 달린 영상이 저희 연구 당시에 오만 삼백이십 개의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ETRI 한글 거를 어떻게 분석을 할까 되게 뭐 저희끼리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룰 베이스로 할까 아니면은 뭐 버트로 할까 여러 가지로 얘기를 했는데 ETRI에 마침 한국의 형태소 분석이 있는 것 같아서 ETRI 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ETRI에 있는 형태소 분석을 했는데 어, 주어, 목적어 그리고 동사로 분류가 됐습니다. 근데 이 중에 사실 댓글을 보면 사실 여러분들 댓글 쓸 때 어, 육하 원칙이라든가 어, 그 뭐 문법 구조에 맞춰서 쓰는 게 많지가 않잖아요. 저희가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뭐 짧은 댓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주어만 하기로 했습니다. 목적어로, 목적어에도 감정이 달려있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런 것보다는 사실 댓글 같은 경우는 압도적으로 주어에 감정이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어, 저희가 그쪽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랜덤 샘플링을 해가지고 사실 이거를 감정 분석기를 돌리려고 그랬는데 나중에 이따 예시를 드릴 텐데 도저히 이게 분석기로 돌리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걸 이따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그래서 랜덤 샘플링을 통해서 이걸 매뉴얼로 저희가 분석을 했고요. 그거에 대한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 어, 사실 이제 영상입니다. 여기 제가 써놓지는 않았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저도 몰랐는데 어, 교통사고 차량은 우리나라는 삼심 제도를 갖고 있지만 교통사고 차량이 교통사고 판결이 삼심에 간 사례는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백오십사 개 영상 중에 보시면은 대부분 이 심에서 끝났고요. 그 중에서도 백십삼 개는 거의 일 심에서 끝난 거죠. 그러니까 일 심에서 대부분 판결이 이루어지고 있고 아주 드물게 이 심에서 재판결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백 대 영의 판결이 생각보다 오십 개 정도로 많이 있고요. 그 이외의 것들은 조금 다르게 있습니다. 어, 그리고 판결에서 본 이제 달린 댓글들을 보면요. 백 대 영 판결에 대해서 상당히 댓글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예, 이런 것도 그냥 있었고요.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그러면 이제 주어만 가지고 저희가 아까 어떤 주어가 형태소로 많이 있을까 막 사람들을 찾아봤죠. 그랬더니 뭐 판사, 보험사, 블박차, 사고, 차, 판결, 비보, 좌회전, 과실인데 어, 이게 감정을 가질 수 있는 대상은 사실 저희가 좌회전에 감정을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블박차, 보험사 뭐 이런 건데 판결에 대한 거랑 분석을 하니까 그러면 판사와 판결이 주어인 댓글만 다시 저희가 수집을 했습니다. 예, 그렇게 하니까 한 만 개 정도가 나왔고요. 그런데 왜 매뉴얼로 왜 분석을 했냐? 사실 이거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데 좀 여러분들하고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매뉴얼을 왜 했냐? 댓글 예시 판세 아니냐? 그럼 이거는 부정의 감정이겠죠. 그렇죠? 댓글 예시 사이다 판사네 그러면 감정이 긍정이겠죠. 근데 저희가 고민했던 게 명판사네는 맞을 것 같은데 뒤에 크크크가 붙으니까 진짜 애매해지는 거예요.
아, 이거를 에이아이한테 도저히 맡길 수는 없겠더라고요. 저희끼리도 사실 의견이 갈려가지고 결론을 못 낸 것들이 꽤 있었고요. 그래서 긍정 부정이 아닌 긍정 부정 중립으로 실제로 나눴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두 개로 해보니까 어, 일반적인 판결 같은 경우에는요, 사람들이 판결에 대해서 긍정의 감정을 가진 게 예, 칠 퍼센트 정도였고요. 부정이 팔십 퍼센트였고 중립이 예, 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실제로 뭐 중립을 부정까지 해석을 한다 그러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예, 사람들이 우리나라 교통사고 판결에 대해서 한문철 티비이긴 하지만 예, 굉장히 불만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반면 백 대 영을 따로 떼놓은 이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백 대 영으로 판결을 냈을 때는 판사 생각에는 이거 너무나 명백한 사고니까 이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백 대 영만 따로 한번 묶어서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백 대 영 같은 경우에는 예, 중립이 굉장히 많고 부정이 이십육 퍼센트로 굉장히 주는 걸 알 수 있죠. 아, 판사가 백 대 영으로 내린 판결 정도면은 아, 일반 사람들도 대체로 예, 수긍하는 비율이 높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어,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자세히 가서 너희가 이제 그러면 한 게 뭐냐, 이게 약간 사회과학의 단점이기도 하고 묘미이기도 한데요. 어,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 이런 게 아닐까라고 저희가 그냥 고민을 하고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 대 영과 백 대 영이 아닌 판결을 하게 되면 어, 전체 판결을 생각을 해보면 물론 랜덤 샘플링이긴 하지만 어, 칠, 긍정과 부정과 중립의 비율이 칠 퍼센트와 칠십구 퍼센트와 십사 퍼센트의 비율로 네, 한문철 티비의 시청자들의 약 팔십 퍼센트랑 혹은 up to 구십삼 퍼센트까지는요, 네, 이런 올린 판결에 대해서 우리 일반적인 저희 이용자들은 굉장히 불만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그래서 법적 정의와 사회적 정의가 간극이 상당함을 좀 알 수가 있었고요. 어, 두 번째는 백 대 영 과실 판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건데 긍정과 부정과 중립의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비율로 어, 긍정과 중립의 비율 합친 비율이 약 칠십 퍼센트입니다. 부정의 비율이 약 사분의 일밖에 안 되죠. 앞에서는 약, 어, 적어도 네 명 중에 세 명 이상이 부정을 가진 반면 백 대 영의 판결에서는 네 명 중에 한 명은 어, 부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좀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 대 명백한 상황에 대해서는 네, 한문철 티비의 시청자들이 물론 기본적으로 시니컬하지만 예, 명백한 상황에 대해서는 예, 법적 판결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공감을 많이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급과 이 급이 이 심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요. 어, 물론 삼 심까지 있지만 간 거를 찾지는 저희 샘플에서는 얻지를 못했고요. 그럼 백 대 영 판결이 아닌 거와 백 대 영 판결인 거에 대해서 조금 더 해볼 수 있는데, 사람들이 이 심에서의, 그쵸, 이 심에서의 그 테이블에서의 가장 미칩니다. 백 대 영이 아닌 판결로 갔을 때는요, 긍정의 비율이 많이 주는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두 개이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상대적으로 보면 어찌됐든 이 퍼센트죠. 부정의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 그렇지 않아도 백 대 영 앞에 일 심의 판결에서 본인이 불만이 많은데 이 판결이 이 심까지 갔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더 큰 불만을 가진다는 겁니다. 예, 그런 걸 알 수가 있었고요. 그럼 일 심에서의 긍정 비율은, 예, 백 대 영의 비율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 심에서 백 대 영의 긍정 비율은 이십삼 점 구 퍼센트로 확 줄어들죠. 그럼 사람들이 아, 차량 사고가 일 심에서 해결되지 못하고 이 심까지 갔다는 사실에 대해서 약간 분노하기 때문에 같은 백 대 영이어도 예, 긍정의 비율이 낮아지는 게 아닐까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는데 뭐 다른 의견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댓글을 사실 하나하나 다 읽어봐서 좀 그런 느낌이 강해서 이런 결론에 도달을 했고요. 세 번째가 조금 재밌습니다. 일 심에서는 백 대 영이 아니었는데 이 심에서는 백 대 영으로 간 거에 긍정 비율을 비교를 해보면은 일 심에서는 백 대 영이 아닌 거에서의 긍정 비율이 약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 심에서의 긍정 비율은 이십삼 점 구 퍼센트고요. 중립 비율도 상당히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게 중립 사실 이건 조금 저희가 그 categorization 할 때 조금의 그 약간 룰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실제로의 긍정 비율은 더 많이 증가합니다. 그 이유는 여기서 자세히 말씀을 안 드리겠고요. 근데 이제 저희 생각에는 일 심에서 잘 해결되지 못한 사건이 이 심에서는 백 대 영으로 끝난 거에 대한 약간 사람들의 카타르시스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저희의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논문을 내고 있고요. 뭐 그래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사회과학은 또 이 앞에 있는 accuracy rate를 다루는 어, 과학 그 에이아이와는 조금 다릅니다. 음, 제 랩을 해, 발표를 하라고 했을 때 사실 이걸 조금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제가 논문을 쓰고 싶었고 저의 주제에 관심을 가질까 싶어서 랩을 공고문을 냈는데 아직도 기억나요. 여기 한혜연 매니저님이 올려주셨는데 어, 어느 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보니까 랩 공고가 닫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사람들이 아무도 지원을 안 했구나 라고 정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지원을 너무 많이 해서 닫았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사람들하고 한번 첫날 만나서 얘기를 해봤더니 어, 대학원생분들이 좀 많으셨고 혹은 제가 하고 있는 토픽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첫 번째는 대학원생분들은 대학원 연구 지도 아마도 뭐 랩실이라던가 교수님이겠죠. 저도 뭐 대학원을 다니긴 했지만 지도에 대한 깊은 실망이 있었고 그거와 함께 더불어 <laughs> 대안이 없는 현실, 이게 참 안타깝죠. 네, 그런 얘기를 하셨고 어, 사회과학 분들이 생각보다 그 여기 계신 에이아이 하시는 분들이 이런 토픽에 관심을 많이 가지셨는데 이런 랩이 지금까지 개설이 안 돼가지고 궁금해서 오셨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그러면서도 동시에 그, 어, 화성에서 온 사람과 금성에서 온 사람처럼 두 개의 간극이 굉장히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찾는 거에 대해서 어, 이 좁히는 데에 대해서 조금 시간이 걸렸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저 다른 분께서 뭐 사회과학 랩을 하신다 그러면은 고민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논문 투고에 대해서 좀 진지한 관심이 생각보다 높았다. 그래서 제가 논문을 목적으로 한 거였는데 그거를 보고 모두의 연구소에서 페이퍼 랩이라는 걸 만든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이제 그 다음은 좀 제가 실수한 부분입니다. 어, 제가 시즌 원이 약간 저한테는 조금 아픈 손가락 같은 건데 음, 이게 앞에 나온 것처럼 그 제가 그냥 Tech and Social Justice Lab이라는 걸 가지고 너무 추상적인 이름을 갖다 붙였더니 어, 어떤 게 사회적 정의일까에 대해서 중구난방의 회의가 벌어져가지고 어, 그래도 민주주의니까 다들 의견을 듣고 하다 보고 다들 직장인이고 일주일에 한 번 모이니까 이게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시간이 너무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그냥 한문철TV Lab 이런 식으로 <laughs> 예, 그냥 해버릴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효율성을 생각한다면 저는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명백한 토픽을 제시했다면 빠르게 진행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논문 랩 같은 경우는요, 이거는 뭐, 뭐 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논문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contribution에 대해서 비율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일자로 들어가냐, 공동저자로 들어가냐, 막내 저자로 들어가냐 이런 거에 따라 좀 민감하고, 논문은 또 학술지 같은 경우는 해외 뭐 영문을 번역을 한다 그러면 번역비도 필요하고 그렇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끝까지 남는 사람을 공동저자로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했거든요. 중간에 어떠한 이유든 나가 떨어지면 그냥 안 나간다 해가지고 네 명이 공동저자로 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어, 순서와 비용에 대한 명백한, 명백한 합의가 논문의 경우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논문 사회과학 같은 경우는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엔지니어 분들은 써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plot이 다릅니다. 그래서 경험이 있는 분이 있으면 좀 유리한 것 같고요. 어, 책임감 있는, 여기서의 포인트는 그건 것 같습니다. 교신저자인데 책임감 있는 교신저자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화여대 김상준 교수님께서 해주셨는데 경영대학원, 경영대학에 계시는 어, 그분께서 책임감 있게 해주셔가지고 저는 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어, 여기 지금 뭐 저희 저희 연구원분들 계시나요? 아까 봤는데, 아, 계시는군요. 예, 어, 오셨군요. <laughs> 예, 저기 도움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모두의 연구소에서 제가 가끔 그냥 시간이 조금 남아서 그 모두연구소 커뮤니티에 쓸데없는 걸 제일 많이 올립니다. 제가 제일 많이 올린 건 채용 공고 많이 올리는데, <laughs> 예, 그런데 이렇게 도 많이 응답해 주셔가지고 감사하고, 여기 계신 분들한테 뭐 저를 아신지 안 아신지 모르겠지만 혹시 답이라도 하나 드렸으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쇼핑몰에서 기획자 일하고 있는데요. 그 말씀해주신 주제가 그 제품에 대한 사용자 리뷰 분석할 때 되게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네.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 유튜브 댓글 같은 거나 뭐 리뷰 같은 걸로 많이 하는데 그렇습니다. 예, 뭐 더 혹시 더 하실 말씀이 있으신 것 같아서. 예.
그래서 혹시 연구 주제를 실제 실무에 있는 데이터로 확장하실 계획이 혹시 있으실까요?
아, 네, 사실 이거는 제가 모두의 연구소에서 한 거니까 이런 주제로 제가 하는 것도 했고, 당연히 저는 이제 저는 사실 그 어, 지금 스타트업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무에 대한 토픽이 오면요, 당연히 그거에 맞는 걸로 당연히 하게 됩니다. 뭐 모두연에서도 하셔도 되고요. 예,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사회과학 논문을 따져보면은 마케팅 이런 데서는 사용자 리뷰 분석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뭐 형태소 분석도 있고 감정 분석도 있고 여러 가지로 한 게 있습니다.